오고요. 이용석 전 회장이십니다. 몇 회장이십니까? 네, 이거 그냥 괜찮을까요? 이영복 회장이십니다. 이흥규 내천 양조장 사장 회장님이십니다. 신용철.
저는 1951년 11월 26일에 입학을 해서 1957년 3월 2일에 졸업을 한 중학교 7회, 고등학교 3회 졸업생이고, 고향은 내촌. 학교 졸업하고 우리는 산림고등학교라서 나무 심는 거를 열심히 했는데, 나무 심는데 취미가 없어서 역사를 좋아해서 사학과 가서 결국 사학과 교수를 하다가 정년을 했습니다. 여기 보니까 운동하는 분들 오늘 축하하기 위한 모임도 되는데, 내가 다닌 학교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체육대학을 만든 대학입니다. 그래서 지금 태권도 세계연맹 총재도 우리 총장 하던 분이 하고 계시고, 그래서 저는 아마 여기 온 우리 동문 중에서 공교롭게도 동문회장은 늦게 했지만은 나이는 아마 제일 많은 것 같아서 90의 문턱입니다. 하여튼 여기 있는 후배분들, 그리고 또 어떻게 하다 하다 학교에 교장 선생님을 빼놓고는 제가 광동학교에 아마 모든 걸 다 거쳤습니다. 중고등학교 반장도 해봤고 학생회장도 했고 동문회장도 했고 이사를 아직 하고 있는데, 여기 계신 학부모님 또는 학생 여러분들 혹시 저와 관계된 그런 어떤 질문이나 그런 게 있으시면 같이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